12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 갔더라. 아멘. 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복이 될지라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너로 말미암아, 오늘 이 단어를 좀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 되리라. 너는 복이 될지라. 자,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겁니다. 우리가 복을 받는다, 복을 준다, 이 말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이와 같이 주신 약속을 붙잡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속과 계획이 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홍수라는 심판 속에서도 바벨탑이라는 그 저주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구속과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자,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여 어떤 상황에 이른다 할지라도, 곧 하나님의 심판에 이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구속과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구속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바가 무엇입니까? 자, 바로 이 그리스도의 언약이죠. 그 언약이 성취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든 모르든 믿든 믿지 않든 하나님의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것을 믿어야 되겠죠. 그 그리스도의 언약이 성취되어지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땅끝까지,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을 땅끝까지 흩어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 흩어짐의 구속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그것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나타나신 구속사입니다. 그 구속사 속에서 하나님은 그 계획하신 바를 이루어 가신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 그들을 땅끝까지 흩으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언약이 성취되어짐을 나타내셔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이죠. 창세기 3장으로 말미암아, 또한 6장으로 말미암아, 또한 11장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구속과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고 믿을 때 우리는 그 영광의 기쁨에 참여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질 때 우리는 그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요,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복된 삶이 되어집니다. 자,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칩니까? 하나님은 나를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복의 근원이라 그랬어요. 너로 말미암아 이 모든 뜻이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복되며 영광이 되어지겠죠. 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을 통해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나타내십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이 또한 우리의 언약의 여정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 언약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성취, 그 뜻하신 바가 이루어지는 그 증거를 보면요. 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죠. 이 예정입니다. 그 예정하신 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시죠. 자, 갈대아 우르는 우상 도시죠.
완전히 이 혼돈과 공허와 어둠의 땅이란 얘기입니다. 그 땅은 그 저주 속에 있다는 말이에요. 왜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할까요? 그 공허와 혼돈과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열심히 일을 해도 먹을 게 없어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말로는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이것이 완전히 사탄의 계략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거예요. 쳇바퀴 도는 인생 속에 결국 끝은 사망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인생 속에, 그 운명 속에 하나님은 불러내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데요. 그 복이 되게 하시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우리가 알다시피요, 우상을 만들어 팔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우상을 만드는 일을 대물림 받아 살아가는 삶이었죠. 자, 그 일입니다. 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그들을 두시고 경작하고 지키게 하신 겁니다. 그 일이 하나님은 인간다운 삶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을 잃어버린, 곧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려 생명을 잃어버린 자들이 무엇까지 잃어버린 겁니까? 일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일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존재의 가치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먼저 불러내시죠. 여기에서 불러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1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불러내시고 그리고 인도하십니다. 이 예정하신 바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단순히 고통받는 인생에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인도하심에까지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있어요. 우리는 여기까지 봐야 되겠죠. 내 질병이라든지 가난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이유로 고통당하는 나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다, 이걸로 끝나는 예정이 아니라 어디까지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데까지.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걸 찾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걸 찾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시작입니다. 이를 위하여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어떻게 했죠? 그 시작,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신 일, 단을 쌓고 예배하게 하신 거예요. 그 예배 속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아브라함과 교제하시면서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아브라함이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했죠. 그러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사실은 아브라함은 간 것이죠. 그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 말씀을 주신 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무엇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어요. 여러 가지의 사건, 아브라함이 겪는 갈등, 여러 가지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주신 그 말씀이 어떠한 뜻이며 어떠한 마음이며 어떠한 목적이 있는지를 끊임없이 아브라함에게 알게 하셨어요. 그 아브라함이 아는 시간이 언제였습니까? 단을 쌓고 예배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바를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신 그곳이 언제였습니까? 아브라함의 삶이었어요. 아브라함의 현장, 그 삶이었습니다. 이처럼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먼저 아브라함을 세우시는데요, 그 단과 강단과 그 예배를 통해서 받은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교통했다는 거예요. 교제했다는 겁니다. 이 속에서 하나님은 완벽한 계획인 것을 그에게 나타내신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졌던 겁니다. 자, 오늘 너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 약속하셨죠. 하나님은 결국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육신적으로도 곧 혈통적으로나 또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르게 되어지는 그 아브라함의 이 영적 혈통에 이르는 데까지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 거예요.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하나님의 약속이죠. 그래 이 로마서 4장 11절 말씀과 뭐 야고보서 2장 23절 말씀에서 본 바와 같이 자, 믿음의 조상이라 불려지는 이름이 됐습니다. 우리도 그 믿음을 배우고 믿음을 회복할 때 본받을 대상을 떠올릴 때 아브라함이 떠올려지죠. 그 이름이 떠올려집니다. 하나님은 그를 의롭다 여기셨죠. 의롭다. 하나님 이처럼 그 약속을 지금도 이루고 계신다니까요. 지금도. 그리고 복이 되게 하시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그리스도의 언약이 성취되어지는 그 약속이, 아브라함이 가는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고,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되어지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에게 완벽한 계획, 그 약속을 주시는데요. 너로 말미암아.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거예요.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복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언약이 성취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로 말미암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또한 그 성령이 임하시기 때문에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 가는 모든 현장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결국은 우리를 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결론을 붙잡아야 되겠죠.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보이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인생 여정 속에 언약의 여정이 되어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말씀을 붙잡은 거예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실제 믿고 그 말씀을 그 발걸음에 옮긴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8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았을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할 때 아브라함은요, 그 장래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실제 받고 그 말씀을요 믿는 겁니다. 그리고 발걸음에 옮긴 거예요. 그냥 머리로만, 그냥 말로만 말씀을 받는 게 아니죠. 아멘 하는 것이요, 그냥 말로만 아멘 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실제 뜻을 정하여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하는 그 생각에 그치지 않았어요. 실제 발걸음에 옮겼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요. 그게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이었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여정 속에 진리 가운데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두 번째가 바로 충만함이었습니다. 충만. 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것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 충만입니다. 그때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그 충만. 그래서 1장 14절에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자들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랬어요. 그 충만입니다. 2장 1절부터 4절까지도 그랬죠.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 성령의 임재하심이요 충만하게 임하시는데요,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 그랬죠. 각 사람 위에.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 그 인도하심의 두 번째는 충만입니다. 그 충만. 그리고 세 번째는 선교적 삶이 되어졌던 것이죠. 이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예정하시고 그 작정하신 바를 이루시는 그 약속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비롯하여 아브라함이 가는 모든 현장 만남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한마디로 복음이 전파되어졌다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로 복음이 전파되어졌으며 그 복음의 전파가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이 되어졌다 하는 것은 그 아브라함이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이는 곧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하신 바를 이루어 가실 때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역사하심이 선교적 삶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우는 일에 증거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 말씀처럼요, 이 천국 복음을 천하 만민에게 전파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두루 다니면서, 두루 다니며 전파하는 거예요. 핍박과 박해와 그 환난 속에서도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할 때 그 하나님의 권능이 그 땅에 임하니까요, 병든 자도 낫고요, 귀신도 떠나가고요. 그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하여 세력을 얻게 되어져. 수많은 무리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까지 이 도에 복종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곧 제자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말씀에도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어디 가운데 나타나는 겁니까? 복음 전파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데요, 그 성령의 임하심이요, 결국 그들에게 무엇이 세워졌다는 얘기입니까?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 선교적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속에서 함께 더불어 마음을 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져 가는 겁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죠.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 이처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속에 오늘 또 우리에게 이와 같은 증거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겠죠. 받고 믿고 나의 발걸음에 옮기는 겁니다. 또한 충만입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 그리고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의 참된 목적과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처럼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는 그 약속이 아브라함의 여정 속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여정 속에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복이 될지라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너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새기며 또 발걸음에 옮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언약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구속하심과 계획을 이루어가심을 말씀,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게 하셨사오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지고 증거가 되게 하사 우리 언약의 여정 속에 그 구속하심과 계획하신 바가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으며 날마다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오로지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이 복을 받게 하실 그 성취를 보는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하사 오늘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 속에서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고 나의 걸음에 옮겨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그 삶 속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보는 기쁨과 또한 찬양과 또한 영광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너는 복이 될지라 하신 약속을 붙잡고 현장으로 나아가 선교적 삶을 살아갈 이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